은지제제 안녕하세요, 은지언니입니다. 오늘은 짜잔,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미니 화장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 디올 맥시마이저 미니 사이즈 제가 구입을 했는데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짠! 1번 001번 색상이고요. 맥시마이저. 자, 미니백에 넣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서 구입을 해봤습니다. 제가 자주 사용하는 캔메이크 미니 사이즈의 그런 기름 파우더인데 너무 귀여워요. 조금 이제 얼굴에 유분이 있을 때 그때 이제 똑똑똑 조금씩 발라주는 친구이고, 제가 이 제품을 쓴 지는 이미 한 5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거울 보기에도 너무 귀여워서 케이스도 제가 좋아하는 하트 모양이에요. 그래서 매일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짜잔! 요거는 제가 이제 미니백에 넣고 다니기 편한 그런 애교살도 그리면서 아이섀도우 필요할 때 급하게 제가 챙겨 다니는 친구인데 캔메이크 제품이고 이렇게 붓도 너무 귀엽게 들어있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제 최애템. 그리고 요 펜슬 제가 베네피트 제품 사용한 지도 몇 년 되었는데 눈썹 그리는 제품은 베네피트만 사용하고 있어요. 베네피트에서 이렇게 좀 얇은, 그래서 눈썹 꼬리 그리기 좋은데 얘도 미니 사이즈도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얘는 제가 이제 눈썹 그리는 거 좀 많이 샀는데 공짜로 증정품으로 저한테 줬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짜잔! 이렇게 제가 자주 사용하는 제품들 리뷰를 해봤는데요. 다 미니 사이즈고 너무 귀엽지 않나요?